벌레가 또 물렸다. 이게 뭐야. 정말이지. 지금 옆 침대 친구는 더 심각하게 물렸어요. 여기뿐만 아니라 막 등 뒤에도 물렸는데 좀 심각합니다. 이거 bedbug 맞는데 나 이제 큰일 났다. 아, 이 친구 진짜 제대로 물렸어요. 이거 어떡해. 아, bedbug 보여. 어떡해. 아. 지금 bedbug 때문에 쫓겨났어요. 지금 숙소는 bedbug 때문에 소독한다고 사람들 다 내보냈어요. 그래서 어차피 저는 나가려고는 했는데 뭔가 굉장히 찝찝합니다. 이거, 아, 두 번째 bedbug라니. 진짜 왜 이러는 거야. 동유럽 정말.
I think this it is.
여기서 고르면 돈을 내는 시스템인데 대체 어떤 시스템으로 돈을 매기는지 알 수가 없다. 그냥 뭐 나온 대로 먹는 건가?
Has potato chips, the yum. Oh, this is good.
그나저나 이 부분은 낮에 본 적은 없는데 예쁘네요. Bedbug를 물려도 이쁘다 여기는. 씨. 맙소사. 지금 솔직히 멘붕이다. 어젯밤에 사실 벌레에 물려가지고 살짝 일어났는데 이게 설마 또 bedbug겠어? 뭐 어제 좀 산 좀 탔으니까 살짝 물렸겠지 하고 다시 잤다. 근데 아침에 숙소 주인이 오늘 소독할 건데 조금 밖에 나가 있어야 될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해서 웬 소독? 왜 무슨 일 있었어? 그랬더니 여기에 벌레 있어? 라고 물어보니까 어떤 남자애 물렸다고 해가지고 그러는 거다. 그래서 나도 물렸는데 <laughs> 라고 해서 보여주면서 이제 그 물렸다는 남자애랑 이야기를 했는데 진짜 상상도 못하게 엄청 많이 물린 거다. 그래서 야, 너 이거 괜찮아? 그랬더니 그 친구가 브라질에서 왔는데 브라질에 벌레 많아 그러는 거다. 아니, 이건 그냥 벌레가 아니라 bedbug라고. 근데 그 친구가 막 너무 태연하게 그러길래 나도 약간 긴가민가 했는데 그 친구가 나가자마자 나 혼자 있는데 그 친구 침대에서 이렇게 bedbug가 기어서 가는 걸 봤다. 아, bedbug 보여. 어떡해. 근데 내가 예전에 봤던 그 bedbug 사이즈 수준이 아니라 진짜 엄청 엄청 큰 bedbug.
그 친구는 이거를 내가 오기도 전에 물려가지고 지금이 오늘이 4일째인데 계속 이렇게 물렸는데도 거기에서 계속 잔 거다. 그러니까 한 3일 동안 자면서 계속 물린 거다. 대단하다 진짜. 나라면 딱 물린 날에 침대를 바꿨을 것 같은데 4일 전에 물리고 여기 숙소 주인한테 나 물린 것 같아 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숙소 주인이 뭐 약간 스프레이 좀 뿌려서 뭐 없어지겠지 하고 있었나 보다. 결국 피해를 내가 입었다. <laughs> 그 친구가 적극적으로 그때 아니야 나 물렸어 심각해 이거 안 돼 라고 했으면 나를 그 침대 옆에 재우진 않았겠지. 맙소사다 맙소사. 근데 나보다 더 심하게 물린 친구가 너무 평안하니까 내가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그니까 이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정신이 반절 나간 상태라고 해야 되나? 어떻게 이거를 대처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내가 행동을 해야 되고 내가 이 방을 떠나야 되는지 아니면 이 방만 떠나서 되는지 아니면 이 부다페스트를 다 떠야 되는지 지금 이 상황에서 갈피를 내가 못 잡겠어서 약간 붕 떠있는 느낌이다. 아무튼 나는 지금 스파를 하러 갈 거다. 아, 나도 bedbug 물려도 아무렇지 않은 사람이 되고 싶다. 저는 아직 멀었나 봅니다. Bedbug 물려도 평정심을 찾고 이렇게 편안하게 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어. 거의 막 아마 누가 날 찍었으면 눈동자 이렇게 흔들렸을걸? <laughs> 저기 두 친구들은 무슨 할머니 바지를 저렇게 입고 다닙니다. <laughs> 저게 너무 웃기네요. 우리 한국인들이 저거 입고 다녔으면 <laughs> 진짜 웃겼을 것 같은데. 저 친구들 입으니까 뭔가 하이 패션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 저는 지금 루다스 온천에 왔습니다. 좋은데요, 여기? 약간 따뜻해요. 그래도 나름 <gasps> 경치가 진짜 좋다.
살짝 복잡한 마음에 찾은 이 온천은 참 좋았다. 처음엔 좀 마음이 뒤숭숭했는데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하고 또 루프탑에서 멋있는 야경을 보고 있으니까 마음이 절로 편안해지고 한결 마음이 가벼워졌다.
원래는 살짝 bedbug 때문에 살짝 꿍했거든요. 그냥 꿍한 것도 있지만, 아, 내가 너무 유난 떠는 거 아닌가? 내가 여행을 이렇게 오래 해놓고 뭔가 작은 거에 지금 좀 너무 유난을 떠는 사람이구나, 아직도. 약간 그런 내 자신이 그냥 내 스스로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서 좀 꿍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럼 어떻게 빨리 이 호스텔을 벗어나야 하나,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면서 다른 갈 수 있는 도시들을 봤는데 날씨가 엄청 안 좋은 거예요. 원래는 여기 부다페스트 다음에 몰타를 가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몰타 날씨가 유일하게 내가 지금 가고 싶은 곳들 중에서 좋아서였는데 오늘 또 이제 막상 검색을 해보니까 갑자기 또 일기예보가 바뀌어가지고 계속 비 소식이라서 그럼 나 이제 어딜 가지? 라는 생각이 진짜 좀 꿍했었다. 그랬는데 저기 온천에서 여러 사람 만나고 또 사진 찍고 하면서 기분이 참 좋아졌다는 게 여행은 사람을 어떻게 보면 좀 단순하게 만든다라는 부분에서 내가 또 여행을 좋아하는 것 같다. 나뿐만 아니라 여행 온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조그만한 사소한 기쁜 일에 확 기분이 좋아지고 그러는 것 같다. 집에 가는 길 맥주 한 잔. 에델바이스 맥주 맛있습니다. 여성분들이 특히나 좋아하실 거예요. 이 차 소리 잘 들리나? 제 목소리 잘 들려요?
오늘은 뭔가 이 모습이 약간 장난감 같고 마음에 드네요. 그쵸? 뭔가 장난감의 다리 같아. <laughs> 우리 브라질 친구는 bedbug bite를 안고서 파티를 간대요. 이렇게 행복할 수가. 한 3일은 더 헝가리에 있을 거라던 브라질 친구가 인사도 없이 사라졌다. 그리고 3일 뒤 혼자서 해장라면을 먹고 있는데 그가 나타났다.
지금 이 친구는 어디 사라졌다가 오늘 나타났어요. 지금 한 3일 뒤에 꽃을 들고. 그래서 어디 갔냐 그랬더니, 어디 갔었냐 그랬더니 벌레가 너무 많이 물려가지고 힘들어서 떠났대요. 근데 꽃을 사서 들고 왔어. 이거 브라질의 성인군자예요. 브라질의 간디. 막 이렇게 막 물렸었거든요. 근데 좀 나아졌네.
여기가 장난이 아니래요. 제가 본 건 아무것도 아니고. 아, 봐봐요. 이렇게 막 물리고. 아, 이렇게 다시 한번 물어봐. 아이고. 지금 여기서 옷을 다 빨아줘가지고 이제서야 새로운 옷을 갈아입었는데, 아, 이렇게 물렸구나. 그리고 여기 쭉, 와, 성인 군자다. Same. 근데 진짜 제대로 성인 군자인 줄 알았는데, 브라질에서 지금 이 친구도 호스텔을 운영을 하고 있대요. 그래서 더 이 마음을 이해해 준 것 같아요. 꽃까지 사왔냐 그래도? 대단한데?
사람이 어떤 위기를 대처하는 방식은 참으로 다양하단 걸 다시 깨달았어요. 이 친구는 특별한 이해심으로 숙소 주인의 걱정을 듬뿍 받았습니다. 물론 숙소비도 전액 환불받았고요. 저는 하루만 환불받았어요. 뭐 모기도 물리는데 라고 생각하고 말았습니다. 이 숙소가 꽤나 마음에 들었었거든요. 아무튼 굉장히 많은 걸 배우고 깨달은 순간들이었습니다. 베드버그야, 밉지만 고맙다.